음, 안녕하세요. 음. <coughs> 음. 아, 진짜 안 걸릴 줄 알았는데 오늘 걸려버렸어요. 팔 교시 수업 중에 뭔가 안 좋길래 음, 집에 오자마자 찔러봤는데 여지 없습니다. 음, 여러분들 몸 관리 잘 하시길. 어, 오늘 수업은 어, 지금 저녁이라 선생님 텐션이 조금 떨어진 것 같아. 음, 다음에 촬영할 때는 낮에 해가지고 조금 더 밝게 할게요. 우선은 음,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지난 시간에 사십팔 페이지까지 음, 선생님이 어, 숙제를 내줬어. 그쵸? 어려운 거 있었어요? 음, 어려운 거 있었냐고 물어본다면 어려운 거 없었다라고 얘기를 했을 거고 다 풀어왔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생각 넓히기 한번 봐볼까요? 생각 넓히기. 음. 이 문제는 선생님이랑 수업 시간에 그려본 건데 다시 한번 점검 한번 해볼게요. Y는 로그 이의 x의 제곱 이 함수와 y는 이 로그 이의 x와 y는 로그 이의 x의 절대값의 그래프를 각각을 그릴 수 있는지 체크해주는 문제였고요. 어, 선생님이 y는 이 로그 이의 x라는 이 그래프 어떻게 그린다고 했었죠? 기억나시나요? 얘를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면은 이 번 먼저 그려볼게요. 이 번은 어떻게 그려진다? 음, 음, 이 로그 이의 x니까 두 배니까 이렇게 그려질 것이다 라고 했었는데 어, 일 번하고 이 번하고 똑같지 않느냐라는 학생이 많았다고 했죠. 근데 생각해 아니 그려보면은 다르더라. 왜 다른지 이유를 꼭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그 이유는 어, x의 제곱, x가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없기 때문에 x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럼 진수 조건에 의해서 어, x가 영만 아니라면 이 함수는 정의가 되는 거고, 따라서 y는 로그 이의 x의 제곱이란 함수는 y는 이가 앞으로 가고 이의 x가 되면서 절대값으로 이렇게 빠지게 된답니다. 따라서 그래프의 개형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이렇게 데칼코마니 형태로 그려지게 된다. 삼 번도 똑같이 이거하고 똑같이 그려지는 거 아시겠죠? 따라서 일 번과 삼 번은 같다라는 걸 알게 되겠네요. 이게 사십팔 페이지 숙제에서 어, 너네들이 질문할 만한 문제였었던 것 같아요. 근데 수업 시간에 한번 해서 사실 뭐 다 잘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음. 어, <clears throat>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음, 어, 조금 지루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수방정식, 지수부등식을 오늘 수업 시간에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타이틀은 지수방정식과 지수부등식이 되겠습니다. 음, 먼저 지수방정식을 한번 살펴볼 거고요. 지수방정식을 살펴보고 지수방정식을 한 다음에 다음에 교과서 문제 한번 풀어볼 거고, 교과서 문제 다 풀면은 선생님이 예시 하나 내드릴 거니까 그것까지 같이 풀어보면은 오늘 수업은 종료고요. 어, 음, 수업이 한 삼십 분 정도면은 여러분들 다 듣고 문제도 다 풀 수 있을 것 같아서 끝나고 남은 시간에는 음, 주말 동안에 어, 숙제 있어요. 어떤 숙제가 있냐면 중단원 마무리 오십구 쪽, 그리고 대단원 마무리 육십삼 쪽까지 다 풀어오는 게 숙제입니다. 여기까지 풀어오세요. 양이 좀 많죠? 그래서 수업 시간에 좀 미리미리 해놔야 될 거예요. 그러면 어, 선생님 보기에는 시간 좀 걸릴 것 같아요. 다 푸는데. 여튼 음, 숙제 써놓을까요? 주말 미리 내주는 겁니다. 뭐 있냐면은 어, 육십삼 쪽까지 대단원 단원 마무리 여기까지 숙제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요. 자, 이제 그러면 진짜 진도를 한번 나가 볼게요. 지수방정식, 지수부등식인데 지수방정식 선생님은 이쪽 파트가 왜 있냐라고 꼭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지수방정식도 지금까지 뭘 배웠어? 함수에 대해서 배웠었죠. 즉 지수함수에 대해서 배웠기 때문에 음, 지수방정식은 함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뭐 일대일 대응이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그래서 선생님은 지수방정식 스타일을 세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설명을 해줄 거고요. 먼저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케이스 일. 밑을 똑같이 만들 수 있는 경우. 있는 경우로 이렇게 나눌 수 있고요. 자, 그러면은 밑을 같게 할 수 있는 경우는 식은 어떤 형태가 될 거냐면은 a의 에프엑스의 제곱이 a의 지엑스의 제곱과 같다, 이 형태의 문제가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알다시피 지수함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단조 증가함수 또는 단조 감소함수이므로 일대일 대응이다. 따라서 이 두 개의 값이, 함수값이 같으려면은 여기 위에 있는 지수값도 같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에프엑스는 지엑스이다. 단 여기서 a의 조건은 어떤 조건이다?
일이 아니고 영보다 크다라는 이 조건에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거예요. 보통 대부분의 문제는 그렇게 출제가 될 거니까요. 그래서 예시로 한번 문제 풀어보자면 이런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이의 x의 제곱은 팔이라는 이 방정식의 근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어떻게 풀면 될까? <clears throat> 아, 돌아다니면서 봐보고 싶다. 음, 여튼 뭐 시간은 삼십 초. 바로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엑스제곱은 팔인데 선생님 밑이 a가 같지 않은데요. 네, 그래서 같게 할 수 있는 경우라고 얘기했었죠. 이의 x의 제곱은 이의 세제곱 이 형태로 쓰기 때문에 이 함수는 단조 증가 일 대일 대응 함수이므로 얘가 같아지려면 결국 어떻게 된다? x는 삼이 된다 라고 이렇게 답을 계산해 주시면 될 거예요. 굉장히 쉽죠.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 문제는 웬만하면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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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 문제, 쉬운 문제로 출제가 돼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 케이스로 한번 가볼까요? 두 번째 케이스는 어떤 문제냐면은 음, 밑을 같게 할 수 있는 경우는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되는데 어, 밑이 다른 경우예요. A에 다르다라고 표현보다 지수가 같은 경우라고 한번 해볼까요? A에 아니 잠깐만요. B에 에프엑스 이런 형태로 나온 경우, 즉 어떤 경우? 지수가 같은 경우, 이런 케이스에 있어서는 이제 밑이 다르기 때문에 어, 어떻게 하면 이 두 개의 값이 같아질까요? 음. 기본적으로 지수가 같기 때문에 너네들이 생각할 수 있는 거는 뭐가 있다. A는 B가 같아지게 되면 당연히 이 함수의 값도 같아질 것이다. 또는 어떤 값이 있냐면 음, A와 B가 다르더라도 에프엑스가 뭐면 되더라? 영이기만 하면은 이 값은 일로 같아지게 된다. 따라서 지수와 같은 경우의 케이스는 이 두 가지, 특히 이 아이 잊지 말고 꼭 봐주세요. 예시로 한번 문제 볼게요. 어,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엑스 마이너스 사제곱은 칠의 엑스 마이너스 사제곱이라는 함수를, 아니 방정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어, 우선 풀 시간 드려볼까요? 음, 삼십 초.
음, 다 풀었어요. 바로 갈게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이랑 칠이랑 같으면 되더라. 그래서 x는 삼 이렇게 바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만 이렇게만 쓰면은 답은 서술형이었으면 한 오십 점 맞겠죠. 백 점 만점에. 왜? 뭐가 빠졌어? 지수가 같은데 x가 어떠한 경우에 사가 되면은 <coughs> 지수가 영이 되면서 이 값이 전체 값이 일이 돼서 얘도 같아지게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 꼭 빼먹지 말자. 답은 두 개입니다. x는 삼 또는 사가 될 거예요. 자, 이해하셨나요? 결국은 밑이 같게 되면은 밑을 같이 맞추면 되는데 밑이 이렇게 다르게 나올 경우에는 지수가 같은지 확인해보고 지수가 같다면 어, 밑이 같은 경우로 문제 풀고 또 지수가 영이 되는 값도 답이 해가, 아니, 해가 될 수 있더라 라는 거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세 번째 케이스입니다. 세 번째 케이스는 a의 x제곱이 반복해서 써지는 경우. 에이엑스제곱이 반복해 써진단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바로 예시로 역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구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는 x에 관한 지수방정식이 있어요. 그럼 에이엑스제곱, 즉 삼의 x제곱이 반복이 되죠. 이 주어진 식을 뭐로 쓸 수 있으니까 삼의 x제곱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그러면 에이엑스제곱이 반복되기 때문에, 즉 삼 엑스제곱 반복되기 때문에 어디서 많이 봤다? 제곱. 음, 즉 t로 치환했을 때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돼요. 그래서 얘는 에이엑스제곱을 뭐로 치환하라? D로 치환. 이렇게 하면은 문제가 풀리게 돼요. 자, 계속해서 이 문제도 한번 마무리 한번 지어볼까요? 삼의 x의 제곱 빼기 이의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는 삼 엑스제곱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인데 삼의 x의 제곱을 t로 치환했어요. 근데 치환했을 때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범위예요. 이거 절대 잊지 마시고, 출제자는 이 문제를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냥 이 차 방정식처럼 문제만 내놔도 얘들이 알아서 틀려주거든. 뭐 때문에 알아서 틀려줘? 범위가, 범위. 영보다 크다라는 범위를 얘들이 많이 잊어버려. 잊어버리니까 이거를 어, 알아서 아, 너무 너무 좋죠. 딱 중간 수준이 딱 나눠지거든. 이 문제 못 풀면 그냥 중간 중보다 좀 아래구나 막 이런 느낌으로. 그냥 쪽팔리죠. 틀리면. 틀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t가 영보다 크다. 즉 치환했을 때 항상 범위. 선생님, 그러면 왜 영보다 크냐, 크나요? 이거 물어보아야지. 참 멋진 친구인 것 같아요. 왜 얘가 영보다 크게 돼?
삼의 x제곱을 t로 치환했는데 x는 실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단조 증가함수 얘의 치역이 뭐가 된다? 영보다 큰 값이죠. 그랬기 때문에 t가 삼의 x제곱이라는 함수의 값이므로 영보다 크게 된다 라는 결론이 나오게 돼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한번 봐볼까요? 삼의 x제곱을 t로 치환하게 되면 주어진 식은 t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 빼기 삼은 영이 되고 인수분해 마삼 일, 따라서 t는 일 마이너스 일 또는 삼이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답을 쓰면 역시나 서술형이었으면 감점이 되겠죠. 왜 감점이야? 우리가 x에 대한 방정식 근을 구하라고 했지 t의 값을 계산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t 자리 대신에 뭐라고 써주면 돼? 삼의 x제곱이라 써주면 돼요. 그 전에 뭐부터? 마이너스 일은 근이 될 수 없다. 왜? t의 범위가 영보다 크므로. 따라서 삼의 x의 제곱은 삼이 답이고요. 그래서 x는 일이 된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t로 치환했을 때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되더라. 이 차 방정식의 이론만 공부했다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고, 이 문제가 어렵게 느껴진다면 이 차 방정식 이론이 좀 부족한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이 차 방정식 복습하고 오는 거 추천합니다. 여기까지. 다음. 그러면 거의 끝났어요. 이제 지수부등식만 설명하고 이제 문제 풀이 시간 좀 드릴게요. 지수부등식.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역시 케이스로 나눠서 문제를 풀 거고요. 방정식보다 쉽긴 한데 약간 디테일이 좀 필요한 부분이에요. 천천히 한번 들어보시고, 역시 밑이, 밑을 같게 할 경우 같게 할 수 있어. 수 있어. 이 경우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즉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주어진 식을 이렇게 표현하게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에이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coughs> 더 클, 크다. 이 부등식을 이제 풀어보자는 얘기죠. 방정식하고 거의 비슷하죠. 방정식 케이스 원. 방정식 케이스 원이 어떤 거였는지 기억나시나요? 이거. 어? 지수부등 케이스 원. 등호가 이걸로만 바뀌었을 뿐이네. 그러면은 똑같이 에프엑스가 영, 지엑스보다 크면은 되겠죠? 라고 하면은 no이라고 대답을 해주셔야죠. 왜 no야? A가 범위가 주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A가 일보다 크게 됐을 때, A가 일보다 크게 됐을 때 얘는 증가함수가 되고, A가 영과 일 사이라면 이 함수는 어떻게 감소함수이므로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게 돼요. 따라서 A가 일보다 크다면 그대로 에프엑스는 지엑스보다 크다라는 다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방정식 부등식으로 넘어가면 되고, A가 영과 일 사이가 될 때는 부등호가 반대로 바뀌게 됩니다. 이거 조금 조심하셔야 되겠죠? 어떤 거? A의 범위에 따라서 바뀔 수 있더라. 자, 예시를 한번 풀어볼까요? 이분의 일에 X의 제곱이 팔보다 크다. 이거 한번 문제 풀어볼게요. 이분의 일에 x의 제곱이 팔보다 크다라는 문제가 나왔을 때 너네들은 먼저 뭐부터 해야 돼? 이분의 일의 x제곱인데 선생님 같으면 근데 이게 마이너스 x제곱을 할 것 같아요. 팔은 이의 세제곱, 즉 밑을 똑같이 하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라는 숫자는 어떤 숫자? 일보다 크기 때문에 부등호 그대로 따라가서 마이너스 x는 삼보다 크고요. 결론 x는 마삼보다 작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네요. 간단해요. 자, 지수부등식 마지막 설명하고 어, 설명은 종료할게요. 지루하시죠? 음, 얼른 설명 들어보자. 뭐 재밌는 얘기 해줄까? 음, 재밌는 얘기가 음, 우리 둘째 딸 또 똥 잘 쌌어요. 음, 미안해요. 미안해. <coughs> 음, 얘들아 얼른 만나서 수업하고 너네들 못 푸는 거 좀 가르쳐주고 싶구나. 여기까지 빨리 가볼게요. A의 x의 제곱이 t. 무슨 말이야? 에이엑스 제곱이 반복이 됐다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으면 이번 케이스 삼 번 보세요. 에이엑스 제곱이 반복되는 경우를 에이엑스 제곱을 t로 치환. 역시나 반복되는 형태를 치환하면 되는 거고, 이건 설명하는 것보다 예시로 푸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서 바로 예시 들어드리겠습니다. 사의 엑스제곱 더하기 이의 x 플러스 일제곱 마이너스 팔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식을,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음, 냄새가 나. 어떤 냄새? 이의 x의 전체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이엑스제곱 빼기 팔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치환하고 싶죠? 이의 x의 제곱을 t로 치환한 후에 치환을 했으면 제일 중요한 거 뭐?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 제발 놓치지 마시고요. 주어진 식을 바꿔봅시다. T의 제곱 플러스 이티 마이너스 팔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사 마이너스 이 t의 범위는 마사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물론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안 돼. 틀려. 왜? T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거, 이것도 안 썼죠? 그래서 주어진 식을 어떻게 쓰면 돼? T는 영보다 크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쓰면 된다는 얘기죠. 근데 얘도 답이 되면 안 돼. 왜? 우리는 x의 근을 구해야 되는 거지. x에 대한 방정식의 근이지 t에 관한 이 차 부등식의 근을 구하는 게 아니거든요. 따라서 t를 뭘로 바꿔줘? 이의 x의 제곱은 이보다 작거나 같다로 바꿔주면 되고, 얘는 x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나요? 어, 어렵지 않죠? 그래서 어, 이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 좀 꽈놓으면 어려워요. 주, 중요한 거 절대 안 틀리려면 뭐가 중요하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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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환했을 때 음, 치환은 무조건 범위 생각해주기 굉장히 중요한 습관이고 이것만 잘 돼도 어, 실수를 많이 줄일 수가 있어. 근데 치환해서 범위까지도 알아도 못 푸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거는 거의 대부분 이 차 부등식이 좀 약해서 그런 거예요. 음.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선생님이 생각하는 지수방정식, 부등식 음, 교육과정 내에서는 이 정도만 공부하셔도 웬만한 문제는 다 풀릴 거예요. 이거 이외의 문제는 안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선생님 어려운데요? 네, 어려운 문제는 나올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 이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뭐, 뭘 해주시면 되냐면 음, 교과서, 교과서, 음, 교과서 오십일 페이지까지 한번 풀어보세요. 교과서 오십일 페이지까지 한번 풀어보시고 선생님이 두 번째 영상 클릭해 보시면 어, 예제 삼 번 풀이와 그다음에 문제 하나 내드릴 거니까 그것까지 한번 풀어보세요. 네. 그리고 첫 번째 수업은 종료하겠습니다.